정신후입니다. 네. <laughs> 꿈꾸는 카메라가 뭐 하는 곳인지, 뭘 하는 단체길래 제가 여기 와 있는지는 이제 차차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저는 오늘 워낙 되게 쟁쟁한 연사, 연사분들이 오셔서 제가 굉장히 많이 떨리는데, 저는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그냥 편하게 친구가 얘기하는 거를 듣듯이 그냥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좀 사랑이라는 주제는 좀 많이 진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막 워낙 노래, 영화, 드라마 다 사랑에 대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야기되는 주제인데, 그런 반면에 정말 사랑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여러분? <laughs> 저는 잘 모르거든요. 저는 잘 모르는데 그래도 꿈꾸는 카메라 이 활동을 하면서 사랑이란 아 이런 거겠다라는 거를 조금씩 알아가는 중입니다. 사랑을 어떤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거를 대상을 찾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 친구들 중에서 오랫동안 연애를 하지 못하는 친구들을 보면 사람을 못 만났다고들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정말 자기가 원하는 어떤 그런 대상을 만났을 때 그러면 정말 저절로 걔가 사랑을 하고 연애를 할 것인가? <laughs> 라고 생각했을 때는 글쎄요, 좀 의문이 들어요. 사랑한, 사랑하는 거는 어떤 대상을 찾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사랑할지 그 방법을 굉장히 치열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꿈꾸는 카메라도, 꿈꾸는 카메라 프로젝트도 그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열심히 고민을 하고 어떻게 사랑할까 그렇게 방법을 또 찾아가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아, 요즘에 워낙 일 대일 아, 그 해외 아동 결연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예전에 모잠비크에 있는 한 여자아이를 후원한 적이 있었는데 그 전에 이제 후원을 하기 전에 어떤 한 팜플렛을 받았어요. 근데 그 팜플렛에는 그 아이들 한 명 한 명 그 사진이랑 간단한 프로필이 실려 있더라고요. 근데 그 이제 프로필에는 그 아이가 어, 얼마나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프로필들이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조금 기분이 이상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누군가를 도와주고 후원하는 것도 사랑인데 이런 거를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대상을 콕 집어서 누군가를 후원하고 도와주고 이런 것들을 방법이 맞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저희 꿈꾸는 카메라이고요. 먼저 영화를 한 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꿈꾸는 카메라 사창가에서 태어나 라는 다큐멘터리 영화인데요. 저희 프로젝트 이름이 이 영화에서 따왔습니다. 이 영화는 인도 캘커타의 사창가에서 태어난 아이들에게 카메라를 나눠주고 사진을 찍으면서 그 아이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 영화인데요. 저희가 이 영, 저희도 이제 이 영화를 보고 이 영화에서 아, 이 꿈꾸는 카메라라는 이름이 어, 너무 좋다. 그래서 그 이름을 따와가지고 저희 프로젝트에 같이 이제 활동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천구 년에 어, 딱 한 삼 년 좀 더 된 것 같아요. 이천구 년 시월 달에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가 맨 처음에 간 곳이 아프리카의 잠비아였습니다. 제 다음에 그 강의를 해주실 분이 아, 그 잠비아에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잠비아에 그때 갔었고요. 거기서 일회용 카메라 이천 대를 아이들한테 나눠주면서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잠비아의 아이들에게 일회용 카메라가 어떤 의미였을지 궁금하시죠? 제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laughs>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Baba yetu yetu liye mbinguni yetu yetu amina. Baba yetu yetu liye kunjina lako elitukuzwe.
그때 함께 갔던 청년들 모습이고요.
Tusamehe makosa yetu hey!
저기 저도
Kama nasi tunavyowasamehe wale kusea, usitutie katika majaribu, lakini utuokoe na yule.
만 하루를 꼬박 날아가고 또 거기서 또 거의 하루를 차를 타고 달려서 들어간 곳이었어요.
Baba yetu yetu liye mbinguni yetu yetu
저희가 그때 나눠줬던 일회용 카메라 저렇게 포장을 해서 보냈어요. 이천 대를. 저희는 주로 베이직 스쿨을 돌아다니면서 아이들에게 카메라를 나눠줬고요. 영상 소리 조금만 키워주셔도 좋아요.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 처음 카메라를 받아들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자기 이름을 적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기 필름 이천 개를 뺀 게 저 정도 양이 되더라고요. 얼마 안 되죠. 그래서 한국에서 총 스물여덟 번의 전시를 했습니다.
Tupe leo chakula chetu tunachohitaji, utusamehe makosa yetu he, kama nasi tunavyowasamehe waliotukosea, usitutie katika majaribu, lakini utuokoe na yule si mwovu milele.
여기서부터는 아이들이 전부 찍은 사진들이에요. 아마 대학생들 많이 계시니까 노래 좀 익숙하시나요? 남자분들은, 문명하시는 분들은 <laughs> 어떤 노래인지 아실 것 같은데 한때 많이 유행을 했었던 네, 게임의 오에스티인데 저희 이게 스와힐리어예요. 저희 잠비아에서는 주로 쓰는 언어가 스와힐리어거든요. 그래서 스와힐리어로 된 노래를 이제 배경으로 깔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저희 꿈꾸는 카메라 프로젝트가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가 이제 먼저 현지에 도착을 해서 현지에서 이제 그 저희를, 저희와 함께 일해줄 현지인 스텝을 섭외를 하고요. 그 스텝이랑 같이 이제 저희가 카메라를 나눠주고 컨택할 아이들을 이제 선정을 하게 됩니다. 저희는 주로 뭐 베이직 스쿨이나 아니면은 고아원이나 아니면은 어떤 조그마한 마을에 가서 이제 아이들에게 카메라를 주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카메라를 나눠주면 이제 주로 이제 거기 계신 선생님들께서, 현지 선생님들께서 아이들한테 카메라를 주시거든요. 그렇게 해서 주면 어떻게 찍는지 방법을 알려주고, 자, 이제 마음껏 찍은 다음에 한 뭐 오 일이나 칠 일 후에 우리 언제 이날 만나자, 다시 가지고 와. 그러면은 거의 백 퍼센트 모든 애들이 다 카메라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저희가 거기서 필름만 빼서요.
모아서 이제 한국에 가지고 오고요. 그럼 또 한국에서 현상을 하고 인화를 해서 다시 그 아이들한테 카-, 사진을 들고 가기까지가 보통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아이들은 그동안 막 열심히 기대를 하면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죠. 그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다시 그 나라에 가게 되면 너무너무, 너무너무 신이 납니다. 정말. 아이들도 이제 사진을 딱 받으니까 좋고요. 일단 자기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찍은 사진을 받게 되는 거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저희도 그 아이들을 다시 만나서 재밌고 기쁘고, 그래서 제일 신나는 순간이 아마 저 두 번째 가는 순간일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첫 번째 카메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진을 만났다면 그 이후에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만나는 거는 이제 저, 그 아이들이랑 계속 알아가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아이에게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지원을 하는 방향으로 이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잠비아하고 부룬디에서는 이제 작은 책방을 마련을 해줬고요. 그리고 잠비아에는 조그마한 학교에, 어, 우물을 만들어 주기도 했었고, 그리고 라오스에서는 현지 아이들이 이제 여름에 진행하는 캠프에 저희가 참여도 하고 지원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인연을 이어나가게 되죠. 그러면 제가 이제 뭐 말을 길게 할 게 아니라 이제 아이들이 찍은 사진을 일단 보실 건데요. 여기 들어오시면서 아마 양 옆에 사진 전시된 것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진들도 모두 잠비아하고 라오스, 스리랑카 아이들이 찍은 거고요. 저희가 다녀온 나라들 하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잠비아 사진인데요. 표정이 너무 편안하죠. <laughs> 만약에 제가 이만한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들고 막 아이한테 가서 저기 할머니한테 가서 이렇게 막 들이대고 사진을 찍었다면 저렇게 편안한 표정은 아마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 아이는 그러니까 지-, 저 사진을 찍은 사람이 바로 같이 사는 한 가족이고 아이이기 때문에 저렇게 편안한 표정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다음에 이 사진은 저희가 이제 카메라를 나눠줬던 아이들이 보통 이제 사춘기 그때쯤 되는 아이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자기를 표현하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한창 이렇게 이, 그런 욕구가 있을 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저렇게 자기 자신의 모습을 굉장히 연출하고 꾸미고 그렇게 해서 찍은 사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 그 중에서 이제 두 장을 뽑아본 건데 지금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laughs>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림자의 길이로 봤을 때 몇 시쯤 됐을까요? 그쵸? 열두 시나 한 시 땡볕에 아이가 <laughs> 도로의 한가운데 책을 펼치고 저렇게 앉아있다는 거. 게다가 저렇게 하얀 블라우스와 예쁜 신발과 머리를 깨끗하게 딱 이렇게, 이렇게 뭐죠? 꼬고 이렇게 앉아있다는 거는 굉장한 연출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 저런 모습을 통해서 아이가 과연 어떤 거를 보여주고 싶었는지 저희가 좀 짐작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저 아이도 마찬가지로 저렇게 예쁜 원피스를 입고 꽃을 들고 찍은 사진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다음에 이 사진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이제 길에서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의 모습인데, 저 곡괭이를 들고 있는 아이는 지금 학교 갔다 오는 길이거든요. 아이들이 학교 갈 때 곡괭이를 들고 가요. <laughs> 가서 이제 교장 선생님 밭도 갈고 이제 그래야 되니까 또 가는데, 갔다 오면서 저렇게 자기네들끼리 사진을 이렇게 찍은 거예요. 그래서 조그맣게 이렇게 발 나와 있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저 아이, 저 발이 아마 이 사진을 찍은 아이의 발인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부룬디고요. 부룬디는 저희 잠비아는 이제 좀 많이 시골 외진 곳으로 들어갔었고요. 부룬디는 부줌부라라고 해서 부룬디의 그 수도에 가서 저희가 프로젝트를 해서 이제 좀 애들이 때깔도 좀 달라요. 도, 도, 이런 도시 애들이랑. 저희 보통 흔히 보는 한 가정의 그 아이들 수입니다. 저 정도가 이제 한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고, 아이들이 저마다 다 각자 역할이 있어요. 가서 보니까 굉장히 역할 분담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저 안에도. 네, 확실히 옷도, 옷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좀 다르죠. 지금 아이들이 저 지금 담장 안에 있는 게 아마 저희가 그때 그 게임회사 넥슨이랑 함께 마련을 했던 작은 책방의 모습이 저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몽골인데, 몽골은 우리나라 아이들이랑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도 어렸을 때 저렇게 신문지로 꽃갈 접어서 막 쓰고 그랬던 게 저만 그랬던 건 아니겠죠? 흔히 몽골 앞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집 앞 풍경이고요. 저런 말 정도는 있어요. 이거는 <laughs> 재밌는 사진이라 가져봤는데요. 뭐 왜 찍혔는지는 뭐 저희도 모르죠. 근데 그냥 네, 표정이 인상적이라. 그다음에 라오스도 갔다 왔습니다. 저 아이가 입고 있는 티셔츠가 저희가 그때 선물로 줬던 티셔츠인데, 저걸 입고 이제 어디론가 총총총 이제 가는 거를 저 아이의 아마 형이나 누나가 찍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저희가 라오스를 세 번을 갔거든요. 처음에 갔을 때가 작년 여름에 한번 갔고요. 그다음에 이제 인화된 사진을 가지고 시월 달에 한번 갔고, 그다음에 올해 여름에 또 한번 갔습니다. 그래서 딱 일 년만, 그러니까 그 사진을 맨 처음에 사진을 찍었을 때에서 이제 일 년이 지난 후에 세 번째 방문을 했는데, 저 마을에 갔는데 저 자리에 할머니가 저렇게 똑같이 고양이를 안고 앉아 계신 거예요. 일 년 후에 갔는데. 그래서 너무 저희는 마치 연예인을 보는 것처럼 <laughs> 워낙 사진에서 많이 뵀던 할머니랑 저렇게 앉아 계시길래 반가워, 반가워가지고 저희도 막 카메라 들고 사진 찍었는데, 근데 이 사진은 라오스 아이가 찍은 사진이고요. 반가웠습니다, 굉장히. 그다음에 스리랑카. 스리랑카에서는 콜롬보, 수도 콜롬보에 있는 바지라라는 고아원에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요. 웃는 게 너무 예쁘죠.
네, 사진들 보니까 어떠세요? <laughs> 좀 막 이렇게 마음이 좀 이렇게 뭐랄까 행복해지는 느낌이 들으시죠? 네, 저희도 프로젝트를 하는 저희들도 참 아이들 사진은 지금 저도 삼 년째 보고 있지만 볼 때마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마음도 따뜻해지는 것 같고 재밌고 웃음도 나고. 이 아이들을 과연 어떻게 사랑을 해야 될까 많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이제 강의를, 강연을 시작을 할 때 사랑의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사랑은 대상이 아니라 방법이다. 그래서 저희 꿈꾸는 카메라는요, 사랑의 방법으로 찾은 게 바로 사진입니다. 저희가 그냥 아무, 저, 저희 다들 처음 가보는 그런 나라 가가지고 갑자기 야, 우리 친하게 지낼래? 얘기할래? 라고 하면 얘네들이 저희한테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렇죠? 저희도 이 아이한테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없고. 그런데 사진이라는 게 있으니까 서로에 대해서 많이 잘 알게 되더라고요. 저 이 지금 방금 보신 사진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아이들이 다 직접 찍었다는 거거든요. 사진을. 저희가 찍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렇, 그 얘기는 사진, 이 아이들이 이 사진을 통해서 우리한테 말을 걸고 있다는 거고요. 또 저희는 그 사진을 보면서 이 아이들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진, 저희가 찾은 사랑의 방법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상대방에 대해서 잘 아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한 가지 지역적인 사실들만 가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해서 두루두루 잘 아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갔던 나라들 다 가난한 나라들이었는데 가난한 나라들의, 나라의 아이들이 과연 불행할까? 그거는 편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이들은요, 우리나라 아이들보다 훨씬 더 많은 꿈을 가지고 있고 좋아하는 것도 참, 참 많고요. 이렇게 행복, 훨씬 행복하게 살고 있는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아는 것, 그것도 아마 사랑의 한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난과 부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가난하다는 건 돈이 없다는 게 아니라 기회가 없다는 거를 말을 하는 것 같고요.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줄 수 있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다들 부자라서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많이 주시려고 오신 분들이니까 이 아이들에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많이 주는데 어떤 걸 줄 것인가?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 이 아이가 좋아하는 것, 꿈꾸는 것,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꿈꾸는 카메라는 이 사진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이제 아이들을 사랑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그렇게 해서 알게 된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고 그 꿈을 함께 꾸고 있습니다. 여기 Dream Drives Action, 제 바, 발음 좀 이상하죠? <laughs> 이 말을 저희 꿈꾸는 카메라가 모토로 삼고 있는 말인데요. 여러분들 이제 뭐 영어 잘 하시니까 제가 굳이 해석은 하지 않을게요. 근데 이 말이 가진 의미를 한번 가슴속에 잘 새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